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여기까지. 비겁한 놈입니다. 비겁한 수레자식. 그게 반쪽 일성의 정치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소리, 하원 북한 관련 예산, 인권활동 대북 방송 북한 보시면 되고, 아, 이것도 보시면 된다. 자, 예, 여러분, 예, 인드라 약간 흥분했네요. 아, 예, 여러분 어쨌든 채용에만 보세요. 채용에만. 예, 읽으셨다고 하겠습니다. 번째, 테넷 로스트룸, 박진, 김문수, 김영한, 안철수, 윤석열, 줄서기. 정권교체 후 통일부 장관 혹은 국정원장 적임자는 왜 터닝포인트맨 문수영인가? 아니, 이, 아니, 뭐, 저기 뭐야, 실방 인원이 뭐 마흔 명밖에 안 되는데 인드라 영향 때문에, 영향력 때문입니까? 갑자기 또 난리 났어. 야, 희, 희재, 희재가 인드라 방송 애청자인가? 응? 희재라에 대해서 얘기했나? 갑자기 문수영이 저는 내각제 지지자가 아니에요. 예, 대통령제 고수합니다. <laughs> 문수영이 또 신앙 고백을 하셨어. 아, 누가 또 내각제 음모론 하면은 희재 아니야. <laughs> 어? 내각제 음모론. <laughs> 예, 얘들아, 예, 내각제 음모론, 예, 논파를 완벽하게 했죠. 예, 더 이상 언급 안 하겠습니다. 예, 문수영 안심하세요. 아, 요즘 인드라가 한마디 하면, 예, 저 우이파쇼 지정에서 요동을 쳐요. 예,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것 같아요. 예, 우리 문수영 걱정하지 마세요. 문수영이 무슨 저 뭐 이재, 이재호가 내가 정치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예, 내각제 지지자예요. 예, 인드라 강조하지만 내각, 뭐 내각제에 목숨 걸어 내각제 하든 대통령제 하든 국민의 사, 상관 무슨 상관이야. 어차피 다 국유법이 정하는데. 그리고 정치인이 구십구 퍼센트가 아무리 내각제 지지해도 국민이 지지 안, 안 하면 대통령, 저, 대통령제 안 바뀌고, 인드라 강조했죠. 국유법 허가사항이고, 그리고 인드라 강조했잖아요. 예, 선진국 중에서 대통령제에서 의원내각제, 의원내각제에서 대통령제 바뀐 나라가 어느 나라가 있나? 아무도 없어. 뭐 아프리카 듣보잡 나라는 그럴 수도 있지만 한국은 통일한국 이런 어떤 긴박한 상황 아니면 절대 내각제 못해요. 내각제 음모론은 완전히 그 애들이 막 저쪽 애들이, 예, 우이파쇼 반미 아베빠들이 만드는 떡밥이에요. 거기 넘어가면 안 돼. 예. 어떻게 보면은 희재가 가장 열렬한 내각제 지지자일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예. 난 희재 좋아한다니까. 예. 인간 지표야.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